자, 평행사변형 중학교 때 배웠던 도형들 평사, 마름모, 각이등분선은 일부러 한 거야. 그래서 일부러 일부러 이 과정을 방학 때 얘들이 성질이 뭐였다라고 해놨으니까 보라고 강의를. 우리가 강의 이미 있어. 여기 지금 고일 수원, 개, 수원 개념에가 있어. 이 페이지 보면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데 보이죠? 여기가 지금 어딘지. 이게 쭉 봐줘. 보고 어, 여기서는 문제 풀면서 그냥 개념을 조금만 다루겠어요. 에이비씨디가 평행사변형이 되라. 자, 그러면 뭐 이 에이비 순서대로 지금 평행사변형 하라고 지금 문제가 나와 있으니까 악독한 문제들은 그냥 사각형 에이비씨디, 그럼 저것이 평행사가 되기 위해서 에이비씨디가 어디 있는지도 몰라. 근데 이건 뭐 쉽게 나온 거니까 에이비씨디 이렇게 찍고 가면 마 일, 사, 내가 오, 영, 팔, 사. 모르는 거 어떻게 하자? A, B. 그러면 이 문제 풀 수 있는 것은 얘의 중점과 <clears throat> 얘의 중점이 같다야. 이, 점, 이 중점의 좌표를 오라고 한다면 얘의 중점을 구할 수 있지. 에이씨의 중점. 에이씨의 중점 이분의 칠, 이분의 팔 이렇게 되지. 굳이? 굳이 저거, 저거 할 필요 없어. 약분할 필요. 어차피 이쪽도 이분의 나올 테니까. 이렇게 이분의 둘이 더하면 A 더하기 오 이고 이분의 B 이렇게. 그러면 칠이 A 더하기 오고 팔은 B가 되겠지. 그냥 뭘 이용해서 그냥 평행사변형의 성질, 아주 기본적인 성질만 이용을 해갖고 문제를 풀었지. 그 성질은 이미 강의에 들어있다. 봐라 이게.